매일 통신기기를 사용하는데요. 통신을 이용하며 문득 내 주변에 발생하는 전자파 세기가 궁금할 때가 있어요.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 전자파 안전정보센터에서는 국민에게 무료로 전자파 측정기를 대여해주는 사업을 한다고 해요.
오늘 전자파 측정기를 대여하고 사용, 반납하는 절차를 알아볼게요. 전자파 측정기를 택배로 받았어요.
구성은 설명서, 측정기, 전원선이에요. 설명서 한 면은 설치 방법이 안내된 전자파 측정기 퀵 가이드, 뒷면은 측정 결과 확인 방법이 안내되어 쉽게 측정기를 사용해 볼 수 있어요. 측정기 바닥면을 전원선과 결합 후 전원을 연결해요. 파랑색과 흰색이 점멸하며 통신을 연결하고 초록불로 바뀌면 전자파 세기가 측정되고 있는 것이에요. 6분간 측정하고 데이터를 전송하는 과정을 반복해요. 측정기 뒷면의 QR코드를 카메라로 인식하면 그동안 6분 간격으로 측정했던 전자파 측정값이 짠! 기지국 전자파 수치를 측정해보니 모두 1등급이 나왔고 내가 생활하는 공간에 통신기기 전자파는 안전한 수준으로 확인했어요. 전자파 측정기는 일주일 동안 사용한 다음 받았을 때와 같은 완충 포장으로 잘 싸서 택배 반납해요.